엘지전자가 자금을 대여하죠. 삼성은 돈 되니까 합니다. 원래 애플 같은 경우도 큐가 커지기 시작한다고 하게 되면 나올 수 있는 게 소재겠죠. 만약에 일억이 있다고 하게 되면 저는 그럴 것 같아요.
네.
한 오천만 원 정도는.
그 다음에 장기간 소외됐던 이 오엘이디 관련주들이 최근에 막 부각을 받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뭐 특별한 호재가 있는지 좀 궁금하거든요.
그렇습니다. 네, 어, 오엘이디 쪽은 잘 보셔야 될 것 같고요. 특히 이제 어, 저희가 이제 대기업들이 삼성이 한다 안 한다 한다 안 한다 하다가 이번에 그래 할게 라고 나오기 시작하면서 돈을 투자하기 시작하죠. 그게 이제 엘지는 기존에 엘지 디스플레이가 하다가 중국 업체들한테 막 치고 그러다가 좀 수율이 안 나온다 뭐 그러면서 여러 가지 얘기 나오다가 그래도 가는 방향이다. 근데 아직까지는 엘시디 라인을 갖고 있다 보니까 패널 가격들 때문에 왔다 갔다 해서 좀 어려웠었는데 이제 엘지전자가 자금을 대여하죠. 그래서 약간 살짝 숨통은 트였습니다. 그래서 어차피 오엘이디로 갈 거야 라고 진심이었던 쪽은 엘지 디스플레이고, 삼성은 삼성 디스플레이가 한다 만다 한다 만다 하다가 그래 팔 점 칠 세대 하겠어. 돈 오조 투자하고 뭐 용인이니까 또 클러스터 짓고 그러다 보니까 또 부각을 많이 받는데, 오엘이디는 그러니까 삼성이 왜 그런 쪽을 전략을 썼냐면은 삼성은 돈 되니까 합니다. 네, 앞으로 많이 쓸 것 같으니까 하는 거죠.
그렇죠.
지금 삼성 디스플레이가 처음으로 지금 오엘이디 쪽에서 납품하려고 하는 쪽은 원래 애플 같은 경우도 애플의 아이, 어, 맥북 십삼 점 삼 인치부터 이제 들어가기 시작하면서 이제 개발해서 이제 들어가려고 할 겁니다. 근데 이게 저희가 아, 오엘이디 소재 않고 그러다 보니까 그냥 아예 들어가면 다 돼. 이게 아니라 거기 맞게 맞게 또 다 변혁을 시켜줘, 변화를 시켜줘야 돼요. 그렇게 되기 시작하게 되면 그거에 맞게 그러면 이제 라인 깔고 그러면 앞으로 그러면 어, 맥북이 들어가기 시작한다 그러면 앞으로 맥북 쪽은 다 삼성 디스플레이가 계속 하겠죠. 근데 애플 입장 쪽에서는 좀 비싸, 좀 떨어뜨리고 싶은데 라고 해서 컨택했던 회사가 비오이입니다. 중국의 비오이요. 그래서 우리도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뭐 해봐. 그래서 초기 물량 들어봤더니 괜찮네. 그래서 하려고 그랬습니다. 수율이 안 나와요. 해봐야 뭐, 그리고 또 납품한 것도 분량이 많아요. 그러면 짜증나죠. 싼 게 비지떡이구나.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그냥 한국 업체 쪽으로 할 수밖에 없는 운명이겠죠. 게다가 지금 미, 저 일본 쪽에서도 뭐 하려고 했었는데 일본은 워낙 또 달라요. 잉크젯 방식이라고 그래서 저희가 한국 업체 가는 거 좀 다른 쪽으로 뭔가 뚫어보려고 하는데 망했지 않습니까? 제이오엘이디 망했습니다. 그래서 일단 결국은 한국 쪽이 앞으로 오엘이디 시장이 커지면서 초기 선점은 상당히 많이 눌릴 겁니다. 근데 그 사이에 중국들이 많이 쫓아오긴 하겠죠. 돈 투자해가지고. 근데 그거를 얼만큼 격차를 벌려주면서 가느냐. 이것도 중요한데 초기 단계다 보니까 여전히 지금 시장이 커져요. 노트북도 앞으로 이제 오엘이디 쪽으로 다 바뀔 것 같고, 거기다가 스마트폰, 특히 폴더블 폰은 다 이쪽이죠. 그리고 또 에이알, 브이알 기기. 어떻게 했습니까? 이것도 또 새로운 또 기기가 없던 게 생기기 시작하면서 들어온 거는 마이크로 올레도스라고 해서 아예 실리콘 자체에 오엘이디가 들어가 있는 겁니다. 음. 그러면 그게 아예 얇고 거기다 바로 이제 눈앞에서 보여줄 수 있는 이런 세계가 이제 화사한 세계가 이제 구현이 되는 거죠. 그렇게 되면은 이것도 커질 거고, 게다가 또 전장용. 요즘 자동차 보게 되면은 이제 저 전기차 타 보시면 아실 겁니다. 이게 여기서부터 이게 다 패널이에요.
아.
오엘이디로 바뀌겠죠, 이게. 음. 어떤 뒷, 뒷좌석에도 오엘이디 들어가서 사장님이 이렇게 타고 오늘 주가 검색해보자 뭐 이렇게 탁탁 터치하는 것도 다 오엘이디로 바뀔 거고, 그렇게 되기 시작하게 되면 큐가 커지는 거죠.
음.
이거를 대비하기 위해서 지금 들어간다라고 해서 관심이 높은 건데, 그렇게 되면은 아마 이제 여러 가지 지금 처음에는 장비 회사들 작은 것들을 막 튀기 시작합니다. 근데 그거보다는 큐가 커지기 시작한다고 하게 되면 나올 수 있는 게 소재겠죠. 유기소재. 이쪽 관련된 회사들이 점진적으로 커지는 걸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네네.
그러면 이녹스 첨단 소재, 덕산네오룩스, 또 덕산네오룩스의 밑에 또 소재 공급하는 덕산테코피아, 또 솔루스첨단소재, 음. 이런 회사들이 쭉 커질 거고, 솔루스첨단소재는 오엘이디 쪽의 매출 비중보다 약간 또 동박 쪽도 같이 갖고 있죠.
맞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그것도 영향을 받는데, 근데 솔루스첨단소재 영역을 보게 되면 같이 늘어난다라고 하게 되면 이것도 하나의 플러스 알파가 될 것 같고, 게다가 또, 어, 이게 오엘이디만 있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구동 칩이 필요해요. 그래서 제가 보통 얘기하는 디디아이라고 하거든요. 이것도 같이 구동해서, 아, 여기, 어, 뭐 에이알 브이알 기기 쪽에 맞는 또 칩이 있어야 될 거고, 전자 쪽에 맞는 칩이 있어야 될 거고, 유기적으로 오엘이디가 같이 연결이 되겠죠. 그럼 디디아이도 많이 발전할 겁니다. 첫 번째가 디디아이 쪽에 엘엑스세미콘 할 일이 많겠죠. 엘비세미콘이라는 회사도 있는데 좀 작다 보는데 이것도 할 일이 많고, 음. 디비하이텍 이런 회사들도 어, 거기 파운드리 쪽에서 같이 연결돼 있죠. 이런 회사들도 할 일이 많기 때문에 이런 것도 같이 공부해보자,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오엘이디 관련주는 정말 장기간 소외가 됐기 때문에 한번 이슈를 잘 점검해 보신 다음에 또 value도 싼 기업들이 있을 거예요.
네. 네.
그런 기업들 한번 잘 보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자, 증시가 뭐 앞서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약간 매크로적인 리스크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 유동성이 마르지 않고 아, 이렇게 활성화되고 있는데 반대로 또 고점 대비 여전히 한 반토막 난 그런 싼 주식들이 많긴 하거든요.
그렇습니다. 네. 네.
이런 종목 중에 좀 눈여겨볼 만한 기업이 있었는지 좀 궁금해요.
어, 많은데 이거를 뭐라고 말씀드려야 할까? 이게 움직이는 모멘텀이 좀 있어야 되겠죠? 그러니까 저평가 종목, 싼 종목들도 싼 종목들이 더 싸지는 거 많이 봤습니다.
아, 맞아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그게 뭔가가 가미가 돼야 되는데 아직까지는 가미 안 된 거 많은데, 잘 보시게 되면 저희가 아직까지 뭐 내수주 관련된 쪽들, 뭐 솔직히 백화점 같은 경우도 이번에 이월달 유통 동향 보게 되면 잘 나왔어요, 생각보다. 백화점도 의외로 제 집 앞에 현대백화점 있다 보니까 가보면은 와, 이거는 뭐 외국인까지 이제 확 늘어났었어요.
아, 외국인도 많이 오나요?
그러니까 쓰신 분들 그 이거 히잡이라고 하나요?
네, 아, 어.
이분들도 와서 선글라스 보고 끼고 계시고 보면 외국인들이 늘어난 부분들과 그 특히 엠지세대들이 거의 놀이터가 됐어요, 백화점이.
오.
네, 그렇게 돼서 물론 구매력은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습니다만, 네, 뭐 식당 지, 지하 식당 가고 훨씬 더 잘 된다고 하는, 하는데 그러다가 돈 아끼고 아꼈다가 모아가지고 하나 산다 이렇게 됐을 때도 나올 수는 있겠는데, 이런 쪽 보게 되면 소비 쪽에서도 의외로 안 떨어지고 나온다라고 하는 변화가 나올 수도 있다고 보여집니다.
<laughs> 네네. 아, 네네. 음.
소비주들도. 그래서 그런 것도 소비 유통 쪽도 보긴 봐야 되는데, 솔직히 관심만 갖지 액션 취하고 싶지는 않습니다.
아.
워낙 이쪽이 위축되어 있다 보니까 관심이 없는데 싼 종목들은 혹시나 이번에 성장주 종목들에서 많이 벌어가지고 수익 나서 그런 거 한번 그냥 한번 나중에 움직이는 걸 대비해서 조금 사보겠어 라고 하는 건 괜찮을 수 있겠습니다만 모멘텀이 어떻게 가시되는지는 좀 지켜보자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음.
마찬가지로 업황 안 좋다 보니까 솔직히 저희 건설사 다 망하는 줄 알았어요. 음. 지금 대표적인 오 대 건설사라고 하는 종목들 쭉 보게 되면 피비알 한번 보세요. 피비알. 그 자산 대비 가치가 영 점 이 배, 영 점 일칠 배 널렸습니다. 네, 이런데도 어, 업황이 안 좋은데 괜찮겠어? 라는 것 때문에 못 들어가는 거죠.
음.
그런 것들도 눈길은 가되 저는 뭐 지금 당장은 그냥 싼 종목은 싼 이유가 있다. 안쪽으로 보시고, 아, 지금은 내가 같은 자금을 통해서 시장에 접근하면서 움직여야 되잖아요. 그거는 그냥 이런 종목들이 맞다라고 보시면서 지금 트레이딩과 시장의 변화 보면서 아직까지는 움직이는 쪽에서 조금 더 대응하다가 돈 벌어서 그 다음에 다른 종목들 보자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이게 확실히 가치 함정이라고 해서 그렇죠.
네. 네.
싼 종목이 더 싸지는 현상이 생각보다 많이 벌어지기 때문에.
사람 미쳐요. <laughs> 싸다고 샀는데 더 싸지지 않습니까?
네네.
그럼 더 사란 얘기밖에 못 할 텐데 돈은 없고 그러면 답답하죠.
음.
네. 그래서 눈에 계속 이제 관심 종목에 넣으시되 나중에 이게 움직일 때 모멘텀이 아 이런 거에서 가세되는구나. 그때 사는 게 더 낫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모멘텀이 발생하는지 그런 걸 확인하고 사는 것도 괜찮다.
그렇습니다. 예. 네.
그렇게 정리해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지금까지 좋은 뭐 투자 아이디어, 종목 말씀해 주셨는데 만약에 일억이 있다라고 한다면 어떻게 포트폴리오를 꾸리면 좋을까요?
네. 네. 일억이 있다면은 지금 같은 경우는 일단은 고금리잖아요. 은행 잘 넣어서도 한 오 퍼센트, 사 퍼센트, 오 퍼센트 받는 시절이니까 그것도 한번 생각을 <laughs> 네. 매매가 싫다.
네네.
안정적인 거 본다라고 하게 되면 이 고금리 이용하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고요.
네. 음.
네, 근데 그 저희가 이제 주식하시는 분들한테 은행 예금하게 되면 싸다고 맞죠?
그렇죠.
네.
이게 그런 채널이 아니어가지고.
네. 그렇습니다.
<laughs> 네.
그래서 만약에 일억이 있다고 하게 되면 저는 그럴 것 같아요. 제가 지난번에도 오월은 좀 조심할 생각이 있고요.
음.
시장에서 이제 유월 달에 미국의 부채 한도 협상 마감이 되다 보니까 그 사이에서 오월 달에 또 에프오엠씨가 있습니다. 근데 거기서 금리를 이제 막바지로 가느냐, 그러니까 이제 동결로 가면서 이제 마지막 시그널이 나오느냐라고 얘기할 텐데 거기서 나오는 이제 여러 가지 부담감들이 같이 맞물리다 보니까 오월은 잘 모르겠고요.
음.
사월 달 같은 경우는 그래도 지금 시장이 지수는 이제 꾸준히 좀 움직이는데 거기서 나오는 이제 여러 가지 변화가 그래서 아니 종목 섹터가 이차전지가 보여준 게 있는데 나도 한번 하면서 이렇게 대응 막 하다 보니까 어 섹터 종목적으로 아마 그러니까 반도체는 여전히 그냥 저점에서 꾸준히 하면서 계속 모아가는 걸로 보게 되면 한 절반 정도? 한 오천만 원 정도는 계속 이제 이런 섹터 종목들의 움직임 따라서 대응하시는 게 좋지 않나 생각되고 있고요. 성장주를 볼 때 또 그런 게 있을 겁니다. 아, 단기간에 많이 올랐어요. 근데 내가 잘 사가지고 많이 올랐는데 이걸 가지고 그냥 이게 아, 에코프로처럼 이것도 그냥 한 네 배, 다섯 배 이걸 생각하지 마시고요. 거기서 적절한 가격들 되게 되면 비중을 좀 줄였다가 다른, 다른 쪽의 섹터가 움직일 거 대비해서 또 요즘에 오늘 reopening 얘기는 없네요.
오, 맞아. 딱히 없어요.
네, 네, reopening 쪽도 괜찮게 보고 그런 쪽도 한번 대응해 보시고 아까 엔터 쪽도 한번 또 한번 대응해 보시고 이런 어, 대응 접근했는데 잘 모아갔다가 주가가 급등한다, 아니면 주가가 올라온다.
네. 음.
그러면 일단 또 싸게 산 거 반 팔고 그러면서 이 추세가 계속 유지되는지 나머지 가져가고 그래서 나머지 가지고는 또 다른 종목들을 대응해보고 하는 이런 종목 섹터에 대한 활발한 움직임들은 계속될 수 있는데 중요한 거는 이러다 보면 다들 올라가서 저기까지 갑니다. 그래서 딱 단서 신용잔고가 코스닥 쪽에 지금 계속 늘고 있어요. 좋은 많이 올라왔습니다.
아, 지금 아, 상당히 많이 오르긴 했죠, 사실.
지금 코스피 코스닥 합치게 되면 십팔조 오천억까지 올라왔습니다.
음. 음.
이거 십구조대 이상으로 올라가게 되면 조금 부담스러운 수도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약간 나도 이차전지처럼 한번 사보자라고 이제 뛰어드는, 근데 돈은 아직까지 좀 물린 거 있고 그러다 보니까 신용까지 써서 막 이런 현상이 나올 수도 있거든요. 이건 조심하시면서 고개 목에 차게 십구조 이상으로 가게 되면 저는 목에 찬다고 생각합니다.
아.
근데 그럴 때는 종목들의 또 종목들이 이제 저희가 살 게 없는 게 나올 수도 있어요. 다들 많이 올라가지고. 그러면 그런 거는 주의하시면서 하나 또 잘못하게 되면 그게 또 우르르 나오고 많이 경험했지 않습니까? 작년에도. 그런 거 한번 조심하시되 어, 계속 기회는 찾아보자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지금까지 좋은 말씀 많이 해주셨는데 끝으로 이 투자자분들 위해서 한 말씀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투자자분들께 드리고 싶은 얘기는 어, 달란트투자 좋아요, 구독, 알림 이거, 이거 얘기하는 거죠? 예, 네. 이거는 기본으로 맞추셨으면 좋겠고요. 어, 그 얘기는 드리고 싶어요. 요즘 보니까 어, 아, 이차전지 갖고 있는 사람 너무 부럽다. 나도 저런 것도 한번 해볼까 싶어가지고 너무 공격적으로 마음이 급해져서 대응하시는 거는 별로 안 좋습니다.
음.
그분들도 작년에 고생 많이 하셨어요.
아.
이차전지 때 저희가 저희 처음 제가 달란트투자 나왔을 때 이차전지 얘기했을 때는 처참했습니다. 그때는 뭐 테슬라 백 달러 뭐 저 깨지는 거 아니냐 얘기 나올 정도로 되게 힘든 적도 많았었는데 그러다가 이제 올라오다 보니까 갑자기 이제 몰려서 이렇게 잘 참으신 분들이 누리는 성과지. 지금 같은 경우도 그러면 저희는 딴 거 없습니다. 저 그렇게 갈 만한 갈지 모르겠습니다만 <laughs> 그런데 투자 아이들 찾고 공부해가면서 성과 내는 게 중요하지. 너무 부럽다고 그래서 나도 자, 어디 나 퇴사할 정도로 한번 뭐 한번 땡겨볼까? 이거는 별로 좋은 전략이 아닙니다.
음.
단기간에 수익이 많이 난 거 보고 우와 라고 생각해서 뛰어드는 것은 결국 좋은 결과를 가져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섹터 공부하고 종목들 거기서 연결되는 거 찾고, 그래서 그걸 아이디어를 찾되 너무 그 앞선 결과를 보고 나도 그렇게 가야지라고 하는 강박관념이나 거기 사로잡히시게 되면 오히려 투자가 더 안 좋아집니다. 그래서 어, 나는 그런 거 잘 못해. 꾸준히지만 그래도 올 한해 어, 작년에 고생했던 거 그거 다 만회하고 그래도 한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벌 거야 라고 차곡차곡 대응하시는 게 훨씬 더 나중에 그렇게 공부하다 보니까 그렇게 쫙 하고 올라간 거는 오히려 더 나한테 대한 선물이겠죠. 그것도 바라보시면서 그냥 잘 챙겨가죠. 너무 부러워하지 말자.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뭐 사실 지수가 좀 많이 오르긴 했고 여전히 약간 유동성이 흐르긴 한데 아 너무 많이 올랐어 라고 하면서 뭐 이제 내려갈 거야 그렇게 생각하기보다는 항상 뭔가 그 시장 같은 경우에 내가 생각한 것보다 더 많이 가는 경우가 있거든요.
네. 그렇죠.
빠질 때 더 많이 빠져요 사실.
아유, 뭐 작년에 무, 무수히 그냥 네.
네. <laughs> 그렇기 때문에 섣불리 좀 시장을 예단하지 마시고 뭐 현재 시장에서 뭐 잔류를 하고 싶다라고 하신다면은 방금 말씀하신 좋은 투자 아이디어가 있으니까 여기에서 한번 기회를 찾아보시고 단 또 이제 사월까지는 이런 분위기가 지속될 수가 있는데 또 오월이라든지 그때 가면 또 분위기가 달라질 수 있으니 그것도 항상 좀 준비를 하시면서 뭔가 이슈가 터졌다.
그렇죠. 네. 네. 그렇습니다.
그렇다면은 이런 부분도 면밀히 점검하시면서 잘 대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한 달 후에 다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김민수 대표님 나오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